끼리 논의를 해본 결과 이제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논하다가 자꾸 이게 생각이 꼬리가 꼬리를 물어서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 이번, 네.
괜찮나요? 핵심 코너는 바로 우리 키가 백팔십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네.
기쁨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시간들, 그래서 더 사랑으로 연합하는 시간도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는 우리 팀을 위해서, 또 우리 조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친구들 있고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오는 친구들.
이번 온라인 수련회 하면서는 많은 처음 만나는 형제들의 진짜 진솔한 이야기, 그리고 삶의 역경 가운데서도 이렇게 기쁨 가운데 살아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는, 본 모습들이 너무 기뻤고, 이번 오프라인 수련회 가장 기대되는 거는 제가 그 앞에 세 번의 수련회를 못 왔었는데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저 또한 많이 공급받고 회복되는 시간을 갖는 게 가장 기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로 할까? 여기 배경으로 할까? 어, 좀 많이 무너졌던 신앙을 좀 회복하고 싶습니다. 계속 온라인을 하면서 이게 마음이 없으면 시간을 내려고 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좀 내 시간을 드리는 습관을 좀 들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늘 아침 네 시에 출발해서 이렇게까지 왔는데 오늘 마음 열심히 항상 수련회 하는 마음 항상 갖고 있었는데 품고 있었는데 오늘 은혜 하루지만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원도 인제에서 어, 자차로 이용해서 세 시간 삼십 분 조금 넘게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아, 거리가 뭐 길고 힘들어 보일 수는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또 오늘 이 수련회를 통해서 부으신 은혜를 기대하면서 왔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왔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땡! 자, 해주세요. 콩 이게. 자, 시작!
둘, 셋.
오늘 우리 마중물 청년 공동체 여름 수련회를 시작하며 우리가 주님께 주목하며 또 주님을 기뻐하며 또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자 이곳에 모였습니다. 고파, 온리, 포스코, 작은 감자, 대세, 대기만성, 무쌍, 우리 일곱 공동체 모두가 동역의 기쁨을 누리며 사랑 안에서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본이 된다는 것은 잘 되고 잘 살고 뭔가 좀 안 돼도 재기하는 막 그런 신화가 있고 막 또 진급을 하고 막 사람들이 막 인기가 많고 막 이런 것들로 제가 착각하고 있었다는 거 알았어요. 감옥에 있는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라고 한 것을 내가 추상적으로 여겼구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이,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 뭔가 좀 고급스러운 신앙의 어떤 품위를 갖추는 것인 양 내가 대했었구나. 좋은 모범적인 입금이 목회자가 된다는 것은 만사에 완벽한 사람이 어, 되어가고 그것을 다른 이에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내가 아주 복음을 잘못 적용하고 있었구나. 내가 가면을 쓰고 어, 내가 말씀을 전했구나. 여러분, 본이 된다는 것을 오해하지 마세요. 영적 아이, 청년, 어른 부모로 성장한다는 것을 뭔가 세상적으로 성장하는 것, 뭐 만사형통 안정적이고 평안한 삶을 영위하는 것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본을 받을 어른들도 우리에게 성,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도 그런 삶을 허락해 주시지만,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서 피비린내 나는 그곳에서 자신의 미래를 알 수도 없는 상황에서 형제들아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합니다. 로마의 식민지에서 가이사에게 충성한 사람들로 바글바글한 한복판에 있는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들에게 너희는 서로 본받으라 라고 합니다. 마중물 젊은이 공동체 여러분, 서로 본받으세요. 네. 밤새 훈련하고 와서 여기 꾸벅꾸벅 졸면서도 동역자들을 섬기느라고 애를 쓰고 있는 그 청지기를 본받으세요. 이제 막 군에 와서 소위로 부대를 섬기기도 힘든데 매일 말씀을 펴서 읽고 쓰고 묵상한 우리의 동역자를 본받으세요. 구원받은 것에서 멈추지 않고 누군가의 구원을 이루고 성장하도록 자신의 시간과 재정을 내어드리는 우리 지기님을 본받으세요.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살림만 하는 삶이 얼마나 누군가에게 본이 되는 삶인지 자신이 없어 하지만 쪽잠을 자며 기도하고 묵상하고 남편과 아이를 돌보며 살리는 그 살림을 하는 우리 그 자매님을 본받으세요.
자주 아프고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이 있지만 하루하루 버티고 감당하며 도리어 진실하게 자신을 내어주고 있는 그 지체 본받으세요. 벙커에서 욕먹고 밤새고 미래는 컴컴한데 밖에 나오면 또 컴컴한 그런 인생 가운데 그래도 그 자리를 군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인 줄 알고 묵묵히 버티고 있는 그 친구를 본받으세요. 여러분, 본이 되세요. 본받으세요. 우리 그래서 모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우리가 믿는 바대로 행하고 살아가고 치열하게 버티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우리 동역자들의 기쁨입니다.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난 예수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없습니다. 저희가 항상 계단을 올라가듯이 한 걸음
청년들이 아 진짜 이, 이렇게 아 그런 빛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나가는.
나눠줘야 우리 마음의 감정을 하나님 그 땅에서 거룩한 땅 가운데
그 말씀 들으면서 좀 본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뭐 제 상황이 어떻든 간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신다. 하나님 안에서 어떤 일이든 기뻐하면서 그 일을 다 감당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환경에 처해 있어도 일체의 비결을 이제 깨달은 바울처럼 좀 어느 상황에서든지 기뻐하면서 아, 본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조금 하면서 이렇게 설교를 들으니까 저절로 미소가 띄어졌습니다.
어, 찬양 시간이 가장 기억이 많이 남고, 네, 찬양부터 해서 그 말씀까지 이어지는 은혜가 되게 좀 충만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양승복 선배님하고 새벽 세 시까지 어, 어저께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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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만 찬양이 제가, 제가 충만하지 않은 거를 발견해서 네, 찬양 못 부르고 계속 울었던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샘을 섬기고 있는 신동주 지기입니다. 저희 주제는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나눈 주제인데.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발을 멈추기더라.
빌립보서를 보면서 가장 많이 느껴졌던 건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그 바울이란 사람이 진짜 미친놈이구나. 이게 확실하게 저는 느껴졌었습니다. 근데 이게 속된 말로는 미쳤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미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아야 할까라는 생각이 저는 이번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또 수련회를 경험하면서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뒤를 봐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각자의 삶에서 다시 기쁨을 찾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미치는 우리 모든 마중물 구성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렇게 거슬러가는 삶을 살다가 잠깐 쉴 수 있어도 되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을 듣고 아까도 저희 가족별 모임 하면서 나눴는데 잠깐 중지할 수 있어도 되돌아가지 않고 아, 처음 통삼추 영진 집사님이랑 만호 형제랑 통삼추 했을 때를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가슴에 하나님을 새기고 가는 이번 수련회가 되어서 너무 좋았고 다음 겨울 수련회도 꼭 참가하고 싶습니다.
저는 예절제와 다르게 모태신앙이 아닙니다. 제 가정에는 부모님이 불교시고 아무도 어, 기독교를 믿는 사람이 없는데 어, 그 가운데서도 저를 처음으로 제가 기독교 어, 이 자리에 어, 오게 해주신 것도 다 저로부터 시작하라는 뜻이 아닐까 싶은 어, 생각이 좀 많아, 많이 드는 네, 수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올 때 휴가를 쓸 때 이 부대 사람들한테 딱 이 한마디를 했습니다. 저 한 달간 열심히 했으니까 좀 회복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 휴가 쓰겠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을 하고 왔는데 어, 정말로 이 일박 이일 동안 제 마음에 제 예수님 충만히 가득 채워진 것 같고 이 한 달간 열심히 일했던 거 다 보상받는 것 같고 또 이 시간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한 해간 또 다음 뭐 한 달, 두 달 살아가는데 저 정말 좋은 말씀 그리고 정말 좋은 우리 이웃들 만나서 앞으로도 더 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번 어, 수련회 말씀 중에서는 어떻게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하느님을 그렇게 기쁘게 부를 수 있었을까? 나라면은 이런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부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나 혼자서는 그렇게 안 될 것 같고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 형제 자매님들, 집사님, 지기님들 도움을 많이 받을 거고 저도 많이 도와줄 거고 이렇게 모든 공동체 안에서 모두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앞으로도 되기를 정말 소망을 합니다.
음,
저는 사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그냥 이 기독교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냥 너무 가깝고 그냥 습관처럼, 그래서 저는 뭐 교회 일도 사역도 그냥, 그냥 하나님이 내가 이런 걸 해야지 나를 사랑하시고 이런 걸 해야지 내가 뭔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그게 완전히 다 깨졌고, 그리고 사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마음이 많이 힘들 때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어제 저한테 딱 하신 말씀이, 예솔아, 그리고 우리 마중물 공동체야, 너희가 무엇을 하지 않아도 나는 그냥 너네 한 명 한 명 한 명을 사랑하고 있는 그 자체로 너희를 사랑하고 그냥 너희가 나의 기쁨이야. 그냥 있는 그 자체로 나의 기쁨이니 뭘 하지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
저에게 마중물이란 처음 알게 된 거대한 공동체? <laughs> 제가 군에 처음 와가지고 연고도 없는 부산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지기님들 통해가지고 대기만성 알게 돼가지고 활동하고 하면서 되게 소중한 공동체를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마중물 공동체는 어, 기쁨의 공동체라고 생각되고 여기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어, 저의, 저의, 저에게 정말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마중물이란
생명수다. 사랑하는 가족이다.
사랑을 주는 공동체입니다. 와! 마중물은 하나님은.